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Do it yourself 디아이와이 자기소개서.
기적의 자기소개서 비결 디아이와이 자기소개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취업 컨설턴트 최연수 멘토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 컨설턴트 최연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너를 보여줘.
너를 보여줘. 아, 그렇군요. 오늘의 지원자는 씨제이 이엔엠의 매체기획 지원자입니다. 이 방송 콘텐츠 분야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했다면 무조건 지원해보고 싶은 그런 기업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맞습니다.
네, 뭐 대한민국의 뭐 취업준비생이 선호하는 기업 일 위가 바로 씨제이고요.
네.
그중에서 선호도가 제일 가장 높은, 매우 높은 씨제이 이엔엠입니다.
음,
그 상암동에 본사가 있는데요.
네.
음,
대한민국의 종합 엔터테인먼트의 뭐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쵸.
음.
그리고 저는 예전에 이제 게임 회사를 다녔었는데 님의 문화라고 해서 누구누구 님이라고 불, 저도 연수님이라고 불렸었거든요.
음, 네. 어,
가장 최초로 이런 어떤 수평적인 구조에서
아.
아, 음, 음.
자유로운 소통을 또 시도했던 기업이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매우 뭐 앞서가는 음, 그런 선도기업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
알겠습니다.
사실 방송하는 이들이라면 씨제이 이엔엠이 참 친근하게 느껴지는데 재환 씨도 씨제이에서 일 많이 하시잖아요.
음. 전 진짜 많이 했죠. 올해 거의 제 나이 치고 제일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꼽혀 있었거든요.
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평소에?
오, 너무 좋죠. 제 모기업이고 정말 사랑해요.
모기업이에요? <laughs> 그럼 연합뉴스는요?
<laughs> 네. 연합뉴스는 저의 부기업이죠.
<laughs> 부기업이에요?
<laughs> 네, 모부, 엄마, 아빠.
그렇, 아, 부기업.
예, 예. 아, 부가 그 공격적이네.
아, 아, 저는 부수적인 기업이라는 얘기. <laughs> 많은 대기업이 그렇지만 이 씨제이 이엔엠의 경우에도 인적성 시험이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네.
특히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고요?
네, 거의 이제 씨제이 같은 경우는 인적성 검사에서 스피드, 첫 번째도 스피드, 두 번째도 스피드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 네.
보통 다른 기업들이 또 영역별로 나누고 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어, 씨제이 같은 경우는 통으로 시간을 줘요.
네.
그리고 문제 자체도 이렇게 순환식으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삼십 초 안에 한 문제 정도씩 풀어야 되는 어, 네, 스피드가 중요한 인적성 검사 특징이죠.
음. 음. 그렇군요. 오늘 이제 주인공이 좀 지원하는 분야가 매체 기획이에요, 사실상. 이게 구체적으로 좀 어떤 업무인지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통 플랫폼을 또 선정을 하고 플랫폼과 계약을 맺는 일부터 시작을 해서 수신료도 결정을 하고요. 채널 번호까지 지정하는 업무들을 좀 전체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음.
환경 분석도 필요하고요. 각종 데이터에 대한 뭐 분석, 그다음 기획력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어, 어, 그렇다면 매체기획 업무에 어울리는 인재상 어떤 것일까요?
알겠습니다.
네, 우선은 아무래도 콘텐츠를 기-, 기획하고 이제 콘텐츠를 판매하는 이런 업종이기 때문에 콘텐츠에 대한 애정 그리고 지식 이런 역량들이 좀 있어야 되고요.
음. 음. 네. 음. 음.
또 하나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무래도 사업적인 분야에 있어서 부분의 비즈니스 마인드라던가 금전적인 개념, 유료 방송에 대한 어떤 마인드, 개념이 좀 약간 잡혀 있어야 되는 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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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프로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성분이시고요. 취미와 특기가 독서, 여행, 글쓰기라고 합니다.
음. 네.
어, 전공은 신방과 졸업을 했고요.
어허.
학점이 높아요. 사 점 일칠 점입니다.
높네요. 좋습니다.
자격증으로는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일 급, 워드프로세서 일 급, 컴활 이 급이 있고요.
음. 음. 음.
수상 경력으로는 세운상 가군 유씨씨 공모전에서 은상을 받았습니다.
네. 음.
또 토익 점수도 어, 굉장히 높아요.
네. 높네요.
구백육십오 점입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laughs> 그런데 대내외 활동도 없음, 경력도 없음이라고 시크하게 적어놨습니다.
<laughs> 네. 그러게요.
<laughs>
<laughs> 어학 점수가 무척 높은데 일단 콘텐츠 지원자답게 그런 과-, 영상 공모전 수상 기록도 좀 있고 여러 가지 준비를 좀 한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런데 뭐 뒷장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휑합니다.
네, 너무 휑하죠.
네, 이렇게 경력 부분이 없는 거 어떨까요?
음,
네, 콘텐츠 사업의 같은 경우, 사업 같은 경우는요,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지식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있어야 되고 좀 활동적인 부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어, 다양한 활동들 통해 이렇게 열린 마인드 이런 것들 경험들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음, 음, 음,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프로필을 보고 특별히 눈에 띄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리고 관련된 전공을 좀 했고요.
네,
네.
아까 봤던 것처럼 학점이 높고 이제 어학이 좀 높잖아요.
음, 네,
다른 대회, 대내외 활동을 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사실은 내가 전공에 있어서
네,
음, 충실했다.
전문가로서 역량을 예, 키우기 위한 거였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른 이렇게 자소서의 내용들을 좀
음, 음.
어.
보면서 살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원자가 쓴 자기소개서를 보고 진짜 씨제이 이엔엠 매체기획에 좀 적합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우선 첫 번째 질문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해당 계열사 및 직무를 지원한 이유와 해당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그동안 어떤 노력과 도전, 그리고 경험을 해왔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천자 이내.
어, 일단 지원 동기와서 더불어서 직무와 관련한 노력, 뭐 경험 등을 묻고 있는 건데요.
네.
일단 지원자가 적은 소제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음.
브로드캐스팅의 저변을 바꾼 이엔엠, 그리고 뉴미디어에 대한 높은 이해와 다양한 콘텐츠 제작 경험.
어.
어허.
지원 동기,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얘기하는 두 개의 소제목을 좀 적었네요.
네네. 음, <clears throat> 소제목 치고는 좀 긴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소제목이 되어야 되는데 제목이 좀 너무 길어서 벌써부터 집중도가 살짝 떨어지고 재미가 덜하다, 약간 이런 느낌 들거든요.
지한 씨는 어떻게 봤어요? 음. 음. 음.
이 멘토님께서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네, 비슷한 생각입니다.
아, 그런가요?
특징이 좀 없고요. 좀 일반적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뭐 좋은 점을 보자면 해당 내용에 필요한 내용들, 그러니까 기업에 대한 왜 내가 어, 지원하게 되었는지라는 매력을 느낀 점, 그리고 본인이 역량 개발한 경험을 소제목으로 딱 보여주는 부분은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압축해서
네.
네.
어, 좀 더 임팩트 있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 동기 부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음, 네. 좋아요.
브로드캐스팅의 저변을 바꾼 이엔엠. 늘 가장 앞서 나가는 미디어 기업의 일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따라서 국내 방송 콘텐츠 시장의 지형을 재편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해 나가는 씨제이 이엔엠의 지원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콘텐츠 선진국들과 달리 이천 년대 중반까지 공중파 삼 사가 독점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던 기존 방송 콘텐츠 시장에 처음으로 균열을 일으-, 일으키고 유료 채널 방송 사업자로서 공중파를 능가하는 콘텐츠 파워를 키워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슈퍼스타 K, 응답하라, 쇼미더머니 등을 통해 기존 방송 콘텐츠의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웹 콘텐츠와 엠씨엔 사업 등에도 누구보다 빠르게 진출하여 뉴미디어 시대에 가장 적합한 방송 콘텐츠 제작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매체 영업 기획 직무에서 급변하는 뉴미디어 시장에서 늘 트렌드를 주도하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콘텐츠에 적합한 채널을 지속적으로 발굴, 개발하여 수용자의 요구에 부응하고 싶습니다.
어, 일단은 아, 특별한 에피소드가 없으니까 조금 이런 부분, 그러니까 에피소드가 없는 것도 가독성이 떨어지는구나라는 걸 처음 경험해보는 것 같은데, 이 회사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고 뭐 이런 기업에서 일하고 싶다 이렇게 직접적으로는 적었어요.
음. 네.
이건 좀 괜찮으셨나요?
음.
어떠, 어떠셨나요? 좀?
네, 우선 지원 동기를 읽고 나면 이 지원자의 열정, 의지, 마인드 등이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느껴지지 않고
네. 네.
아,
음,
있죠.
네.
네.
약간 기사처럼 네, 누가
기사차 때.
맞아요.
썼다고 해도 그냥 어, 찾아서 정리했구나라는 내용입니다.
네네.
만약에 이 자기소개서를 뭐 황보미 아나운서의 자기소개서라던가 유재환, 유재환 엠씨의 자기소개서라고 한다고 해도 문제가 없죠.
음. 네. 네네. 어.
이게
음,
그렇죠.
뭐냐면 자기, 자기소개서가 아닌 거예요.
색깔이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좀 전에 포인트 잡아주신 것처럼 본인의 에피소드가 들어가서 왜 지원하고자 하는지, 나하고 왜 맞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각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멘토님께서 인상 깊게 본 부분이 있다면요?
음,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좀 부분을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보면 늘 가장 앞서 나가는 미디어 기업의 일원이 되고 싶었습니다라는 문장이 좀 마음에 걸립니다.
음.
그럼 만약에 입사 후에 씨제이 이엔엠이 앞서 나가는 미디어 기업이 아니게 되면 나갈 건가요?
아. 네. 네.
갈아탈 수도 있고.
네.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요.
네.
어, 그리고 매체 영업 기획 직무에 대한 뭔가 애정도 좀 느껴지지 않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그러니까 늘 가장 앞서 나간 미디어 기업이라는 것이 아니라
음.
음.
이 회사에 들어와서 왜 들어오고 싶은지, 이 직무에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에 대한 부분이 또 부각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음.
어.
그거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지원 동기에 이어서 직무 관련 경험에 대해서도 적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재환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
네. 뉴미디어에 대한 높은 이해와 다양한 콘텐츠 제작 경험. 매체 영업 기획 직무에서는 뉴미디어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필수 역량입니다. 미디어를 전공하며 팔 학기 내내 전액장학금을 놓치지 않고 사 점 일칠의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또한 이론적 관심에 그치지 않고 뉴미디어 기술에 대한 관심이 많은 얼리 어답터로서 이를 이-, 직접 활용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해도 이 점 칠 케이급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 중형 드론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구입하여 이들을 활용한 새로운 문법의 영상 콘텐츠를 직접 구상, 기획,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개인적 관심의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섯 명의 친구들과 영상 제작팀을 만들어 제작한 콘텐츠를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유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뉴미디어와 관련 기술에 대한 높은 이해와 관심, 그리고 활용 능력을 바탕으로 매체 영업 기획 직무에서 넘버원 콘텐츠 크리에이션, 마케팅 컴퍼니에 걸맞는 콘텐츠 기획과 유통 전략을 꾸준히 강구하고 이를 실현에 옮기고 싶습니다.
어, 뉴미디어 기술에 대한 관심과 또 이를 어떻게 실행에 옮기고 있는지 좀 적어놓고 있는데 어, 저는 좀 구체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다는 면에서 좋아 보이긴 하는데 멘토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우선 앞부분에 우리에게 충격을 줬던 없음에 대한 부분이 사실은 대외 활동이 있었다는 게 우선 안심이 좀 <laughs> 됩니다.
아, 그렇죠. 이거를 써, 예.
다행이네요.
네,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활동하고 있는 부분이 우리 콘텐츠, 우리 엔터테인먼트 사업 쪽에 굉장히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음, 음,
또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팀을 이뤄서 지금 하고 있는 굉장히 강조하면 좋겠다는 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제 앞에 프로, 말씀해 주셨듯이 프로필에는 대내 활동이 없다고 했다가 지금에는 영상 제작팀이 있다
네.
음.
이렇게 하는 것이 약간은 조금 안 맞거나 어-, 언밸런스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에 써야죠.
그쵸.
써야지.
앞에도 쓰는 게 많은 거죠.
네, 왜 안 썼는지 직접 만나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 네, 항목 부분이에요.
그쵸.
네.
아하.
그리고 직접적 연관까지 되어 있고 본인이 추진을 했고 기획하고 제작하고 사람들과 팀을 이루어서 지금 성과를 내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네.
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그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는 그 지원자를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 이거 하나만 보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지 안 갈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자료라는 걸 기억하시고 최대한 본인이 했던 경험들을 많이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렇다면 혹시 인상 깊게 본 부분 좀 있으신가요?
네, 콘텐츠 제작 그리고 유통하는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고 또 하나 그 학점이 굉장히 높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성실하다라는 느낌, 그리고 본인이 어, 이 학업에 열심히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고자 하는 의지가 있지 않았나라는
음.
음.
추측이 되는 부분입니다.
음.
추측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명확하게 표현은 좀 안 되어 있다는 부분이 좀 약간 아쉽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좀 어떤 부분을 다듬는 게 좋을까요?
어, 콘텐츠 제작에서 유통하는 활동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서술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본인이 학점을 굉장히 높게 나왔잖아요.
네.
뭐 이론적인 거에서만 끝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론적인 것들은 어떠한 역량을 키웠으며 그리고 나중에 회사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 역량을 바탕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내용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또
음.
음.
하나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본인 혼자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냥
음.
아.
서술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쌍방향 소통이라는 생각으로 이야기하듯이 좀 전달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씨제이 이엔엠 그 지원자의 자기소개서 좀 살펴보고 있는데 다음 항목도 한번 봐볼게요.
네.
네.
향후 미디어 시장은 어떠한 형태의 미디어가 주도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일 번 시장을 주도할 미디어에 대해 정의하고 이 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작성해 주세요. 천자 이내.
음, 네.
음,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미디어 시장에서 트렌드를 읽는다는 점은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음, 음.
소제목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다양화된 미디어 레퍼토리에 대응하는 트랜스포머. 네, 다양한 미디어가 공존하는 그 시장 환경을 좀 얘기한 것 같은데 소제목 어떠신가요?
음.
어, 네, 소제목 괜찮습니다.
네.
네, 미디어 시장 다양한 변화 그리고 자신이 이제 가능성 여러 가지 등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키워드로 뽑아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전에 있었던 소제목에 비해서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허. 음. 음.
네.
네, 그러면 지원자가 생각하는 내용은 어떤 것인지 황보미 아나운서가 읽어주세요.
네, 네, 조금 기네요. 어, 다양화된 미디어 레퍼토리에 대응하는 트랜스포머. 수용자 개인마다 상이하고 다양한 미디어 레퍼토리에 따라 자유자재로 변형하는 트랜스포머와 같은 미디어가 앞으로의 미디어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오늘날은 초등학생들이 유재석은 몰라도 비제이 양띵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시대입니다. 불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국내 미디어 시장은 지상파 삼 사와 대형 신문사로 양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의 보급과 함께 먼저 대형 신문사의 권력이 해체되었습니다. 이후 케이블, 위성, 아이피티비 등의 유료 방송이 보편화되고 씨제이 이엔엠을 필두로 한 유료 방송 채널 사업자들이 콘텐츠 역량을 강화하면서 지상파의 독점적 지위마저 무너졌습니다. 이처럼 다양화된 뉴미디어 환경에서는 단일 플랫폼에만 최적화된 미디어는 점점 더 소수의 선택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디바이스와 이용 환경에 맞추어 변화를 거듭하는 트랜스포머와 같은 미디어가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웹 예능과 티비엔을 통해 동시 제작되면서도 각기 다른 매체적 특성에 따라 같으면서도 다르게 변화하는 신서유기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따라서 저는 매체 영업 기획 직무에서 이처럼 다양한 수용자의 미디어 레퍼토리를 이해하고 각기 다른 미디어를 동시에 이용하는 수용자의 심리와 요구를 파악하여 개별 레퍼토리에 맞는 통합적 미디어 서비스를 기획, 제작, 유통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싶습니다.
음, 그 엠씨엔 콘텐츠라던가 여러 가지 사업을 좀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이 분야에 관심이 많은 친구인 건 알겠는데요. 이 분석력 뭐 관련 부분에 대한 그런 관심도 이게 또 이런 걸 좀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전문적인 느낌은 좀 괜찮으십니까? 좋은 거죠?
네, 좋습니다.
네.
매체에 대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매체 기획을 하려면 분석 능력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트렌드의 흐름 그리고 분석하는 능력들을 잘 보여주고 있고 이제 필요한 정보들을 모아서 잘 정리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또 특히 황보미 아나운서께서 읽어주시니까 뉴스 방송 듣는 듯한 느낌도 살짝 들었거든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만큼 내용들은 뭔가 지식 전달의 느낌이 들 정도로 좋기는 합니다만, 네, 자기소개서로 봤을 때는 어떤지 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좀 인상 깊게 본 부분이 있었나요?
네, 요새 이제 대세로 얘기하고 있는 뭐 비제이 양띵의 구체적인 예를 들었다던가
네.
그쵸.
프로그램의 어떤 지금 말하고자 하는 프로그램 보여주는 신서유기를 얘기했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의 포부를 한 줄로 다시 요약한 것도 좋았는데요. 음, 안타깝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예만 들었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들에 대한 부분은 좀 부족했다라는 느낌, 그리고 감정적인 부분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서 열정을 느끼기가 좀 어렵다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만약에 멘토님께서 요구를 약간 수정하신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음.
뭐 특별하게 다듬기가 애매합니다. 사실 잘 쓴 글이긴 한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를 전달하는 기사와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음.
자기소개서는 자기를 소개하고 자기의 생각을 전달을 하잖아요. 이만큼 나는 분석력이 있고 이만큼 생각이 있고 어, 내용들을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면 음. 앞으로 인터넷 방송이 뭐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흐름에 있어서의 본인의 느낌, 그리고 방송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본인이 방송 프로그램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다던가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에서 했던 방송들 중에 나의 마음을 움직였던 방송들이 있다면 이것들을 고객과 함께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던가 조금 더 감정적인 부분을 넣어서 자기소개서를 읽고 있다는 느낌이 좀 더 들게 하면 좋겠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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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생각이 제일 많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저희가 나설 순서죠?
재환이와 B급 처방전.
보미의 B급 처방전.
네.
어, 제가 먼저 해볼까요?
네네.
음, 저는 자기소개서는 학교 레포트가 아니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이 친구가 보니까 뭐 전액 장학금을 받고 굉장히 어, 학업, 학업, 학업적인 내용에는 성실하게 공부를 해왔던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좀 시험 공부를 하듯이 씨제이라는 기업을 공부해서 요약해놨다.
좋은 말씀이네요. 그쵸. 사 점 일칠에. 음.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새 뭐 일과 결혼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씨제이와 결혼한다는 느낌으로 좀 씨제이를 적극적으로 네, 매력을 어필하고 구애를 해봐야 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구애작전. 음. 아, 맞아요. 저도 약간 그런 생각 많이 했는데 제가 드리는 처방전은 약간 데칼코마니를 좀 생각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의 능력이 이만큼이 있는데 이게 이력서에 딱 묻어나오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안 쓴 게 너무 많다 이거예요. 내 그런 사실적인 일이라든가 아니면 프로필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더 재밌게 쓸 수 있는 부분이 많았는데 그걸 좀 자체롭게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약간 좀 정확한 데칼코마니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 삶과 자기소개서를 정확히 동기화시키는 이런 능력이 좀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음. 음. 어.
네.
네. 어, 멘토님 어떤가요? 저의 처방전.
네, 두 분의 처방전 다 모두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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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요, 가장 처음에 우리에게 충격을 주었던 없음, 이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없음이
네.
<laughs> 그래서
있었죠.
처음 봤어요.
우리 오늘 네, 처음 봤습니다.
네.
본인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표현하지 못했던 부분을 집어서 얘기해 주신 우리 유재환
음.
음.
엠씨의 처방전, 오늘은 그쪽으로 한번 선택해
네네. 감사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부탁드릴게요.
정직, 창의, 열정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 이제 인재상, 씨제이 인재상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본인을 좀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어, 저는 인재상 중에 저는 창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제 주변에 너무나도 다양한 외국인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중에 성격이 비슷한 사람끼리 원래 모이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다양한 성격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저에게 하나의 문화가 되어서 굉장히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있는 그런 한 개의 국가가 된 유에스에이 느낌이 됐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창의성이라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의 사람들이 제 안에 공존해 있고 이것들을 많은 부분에서 적재적소에 꺼내서 표현할 수 있는 것에 일단 창의성을 좀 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는 음악을 하는데요.
네. 네.
저는 음악을 만들 때 있어서 그 창의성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는 부분이라서 제 가장 대표적인 능력은 창의로 좀 꼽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네, 좀, 네.
우선 워낙 창의적이신 분이시라서 이제 언행일치해서 좋긴 한데 조금만 더 보완을 좀 어, 한다면 직무와 좀 연관을 시키시고, 예, 지금 이 기업과도 연관을 시키셔서 우리 콘텐츠 사업이기 때문에 창의성 굉장히 중요하다.
아닙니다. 네. 부연 설명을. 네네. 아, 그렇죠. 맞아요. 아, 아. 그쵸, 그쵸. 아, 맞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좀 약간 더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아, 뭐 다른 부분은 워낙 좋으시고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 얘기를 까먹었다. 예, 예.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그럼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네, 두 번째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어, 황보미 아나운서께 드릴게요.
네.
현재 그 씨지브이 팝콘 가격이 합당하게 책정되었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현재 팝콘 가격이 단품으로는 오천 원이고 이 씨지브이 콤보를 많이 애용하는데 그 콤보 가격은 팔천오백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입장으로 생각해 본다면 비싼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뭐 티켓의 경우에는 이 좌석에 따라서 금액을 좀 상이하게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따라서 팝콘도 마찬가지로 용량별로 좀 가격군을 다양하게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이게 오히려 용량을 좀 줄여서 그리고 타 영화관보다 조금이라도 더 싼 가격에 팝콘을 팔게 된다면 어, 팝콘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그리고 팝콘의 용량이 부담스러워서 먹지 않았던 사람들도 아, 이 조금 저용량이니까 아, 이 정도는 영화 보면서 먹어도 되겠다 싶어서 오히려 구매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좋습니다.
네.
우선은 처음에 질문할 때 얼마나 회사에 관심을 갖고 있나라는 부분을 볼 때도 좋죠.
음,
팝콘 금액을 알고 있다라는 거, 가격을 알고 있다는
네.
음,
거. 또 하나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실하게 진솔하게 이게 비싸면 앞으로 어떻게 개선을 한다면 좋아질 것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까지 아이디어를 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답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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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마지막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 주세요.
네, 질문 드릴게요. 여행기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여행기 프로그램에서 어, 만약에 거기다 피피엘 광고를 한다면 어떤 제품을 하고 싶으신지 아이디어를 좀 약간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저의 전문인데 때문에 저는 여행을 거의 어, 이 앞에 작년에 예를 들면 작년에 거의 육 개월간은 여행 프로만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진짜 잘 된 것 중에 하나는 경험담입니다. 그 라디오, 라디오가 피피엘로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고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어요.
어.
왜냐면은 이 많은 분들께 찾아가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이 산간지방이나 그런 데 가면요, 라디오 주파수밖에 안 잡혀요. 그 실제 전화기는 잘 안 잡히는데 라디오 주파수는 되게 신기하게 잡히거든요. 그리고 또 혼자 다닐 때 라디오만큼 이 사람의 목소리를 들려줌으로 해서 이 뭔가 그 정신적인 마인드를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윤활유적인 역할을 하는 게 라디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라디오를 했으면 참 좋겠기도 하겠고, 라디오는 선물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라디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이 모바일 유에스비 있지 않습니까? 이 모바일 유에스비도 굉장히 많이 피피엘이 들어왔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행을 할 때 혼자 다니잖아요. 그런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은 핸드폰에다 뭘 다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편하게 그냥 유에스비에다가 뭔가를 넣고 그거를 이제 내가 여기다 꽂아서 쓰는 거죠. 그래서 모바일 유에스비가 굉장히 피피엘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요것도 반응이 참 좋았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저에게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우선은 제일 좋은 게 그거죠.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어.
본인이 느꼈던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 순간에도 그냥 넘어간 것이 아니라 이런 거 광고하면 좋겠다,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라는 연구가 되었다는 부분이 느껴져서 좋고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그다음에 유에스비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또 라디오를 얘기하면서 그냥 그게 좋습니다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감성적인 부분들, 뭐 마인드라는 부분들 이런 것까지 같이 터치해 주셔서 어, 좋은 광고들을 좀 약간 할 수 있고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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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모의 면접 진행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지원자가 보낸 궁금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 전공, 부전공 등을 하지 않았는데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보내왔네요.
음, 이게 예전과 달리 이제 요즘 학생들이 대부분 복수전공, 부전공을 거의 다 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온 것 같은데 어떤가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복수 전공을 했느냐 부전공을 했느냐 하고 안 하고의 기준으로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 직무와 관련된 공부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집중하시는 게 더
음,
어,
맞는 것 같아요. 누군 했는데 난 안 했어가 아니라
음,
음,
이 직무에 대한 공부를 누군 했는데 난 안 했어. 이럴 때에 그럼 뭘 공부해야 될까? 이쪽으로 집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복수 전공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관련 공부를 추가로 했느냐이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관련된 전공을 했다면 굳이 복수 전공 쓰지 않으셔도 충분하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음, 한 우물을 파더라도 좀 깊게 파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군요.
네.
음, 방송이나 영화 같은 콘-, 문화 콘텐츠 분야는 이 전공에 상관없이 많은 관심을 갖는 분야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 콘텐츠 기업 지원 시에 전공이 좀 영향을 미치는 편인가요?
어, 실제로 지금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는요, 다양한 전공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체육학과, 뭐 이공계, 뭐 다 전체적으로 와 있기 때문에 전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전문성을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역량을 키워왔느냐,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공은 별로 중요하게 어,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음. 네.
음.
관련 전공을 했다면 확실히 더, 음, 추가 점수를 얻을 수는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지원자의 고민 한 가지를 더 볼 건데요. 이 앞서 프로필에 있는 내외 활동이나 경력이 없는 부분, 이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관련되는 질문입니다.
네.
근무 경험, 인턴 아르바이트, 계약직, 뭐 이것 중에 창업 경험을 좀 기재해도 될까라는 얘기를 했어요.
우리 계속 얘기했었죠. 특히나 창업 경험을 하게 되면 그냥 단순히 근무를 했던 것이 아니라 본인이 더 큰 그림을 받기, 그려봤기 때문에 직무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 당연히 어, 쓰셔야 되는 부분이지 이걸 질문할 부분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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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한
네.
네.
거다.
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의 주인공이 지원하는 회사가 씨제이 이엔엠인데요. 입사를 주-, 준비를 하면서 이 회사가 기획한 공연이나 또 방송을 찾아보는 이들도 많더라고요.
음.
뭐 이런 것들이 면접에 도움이 좀 될까요?
도움이 되는 정도가 아니라 당연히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적어도 내가 지원을 해서 그 회사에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내가 매체 기획을 할 거다라던가 아니면 콘텐츠 관련된 직무를 할 거라고 한다면 그 회사가 어떠한 콘텐츠를 만들었으며 어떠한 생각으로 지금 가고 있고 앞으로 어떠한 비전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콘텐츠가 얘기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보고 분석하고 연구하고 그거에 대한 의견들을 정리하는 게 기본적인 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이제 이른바 요즘 덕후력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거에 집중하는 이런 집중도를 조금 또 하나의 스펙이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이런 게 아마 좀 자기소개서나 이런 데 들어가면 어떤 인상을 좀 주게 될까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바뀐 게 예전에 덕후라고 하면 뭔가 혼자서 막 이렇게 하고 움츠려 있는 사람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예. 아, 그래야 되고, 네네. 네.
실제로 제가 게임 회사를 다닐 때에도요.
네.
많은 덕후들과 일을 했습니다. 근데
네.
음.
그분들이 실제로는요, 소통을 할 때에는 굉장히 소극적이세요.
음.
근데 업무에 들어가서 본인이 전문적인 분야에 나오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음. 어, 굉장히 섬세해요, 진짜.
어.
네.
디테일하고.
네.
네네.
그분들이 모였을 때 진짜 기상천외한 아이디어가 나오고요. 그냥 아이디어뿐만이 아니라 전문가 수준 이상의 아이디어들, 생각들을 갖고 있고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까지 건드려서 나오거든요.
아, 예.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음.
음.
열정이잖아요. 마니아라던가 이런
네.
네.
느낌으로 좀 약간 그 표현을 좀 약간 순화시켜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어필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쵸.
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미디어 사업에 지원할 시에 꿀팁 하나 알려주신다면요?
네.
네, 이제 일반인들도 이제 미디어에 대해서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디어에도 우리도 그냥 얘기하면 저도 전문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얼마든지 뭐 어떤 게 좋아요, 요새 뭐가 트렌드입니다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거에 이어서 이성적으로도 좀 생각해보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글로벌 시장에 맞는 마인드를 좀 가지고 그냥 틀에 박힌 것이 아니라 열려있는 마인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음.
또 하나 이제 이 유료 방송 쪽으로 가게 된다면 비즈니스 마인드, 돈에 대한 개념, 사업의 수익성 등에 대한 부분도 좀 약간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냥 미디어 컨텐츠 화려하니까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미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올바른 철학과 마인드, 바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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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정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한다면 우리나라의 미래 미디어 사업을 이제 이끌어 나갈 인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어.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글로벌 시장에 걸맞는 마인드와 또 분석적인 사고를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씨제이 이엔엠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살펴봤습니다.
탄탄한 자기소개서로 취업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DIY 자기소개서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